박사님, 저번 영상에서 비만이 만병의 근원이므로 너무 무서우니 다이어트를 꼭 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다이어트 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오던데 그 제품들이 체지방을 줄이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어야 식약처에서 허가를 해주니까 당연히 체지방을 줄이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문제는 이렇게 허가된 제품들을 복용하고 체지방이 줄였다고 합시다. 그 제품을 복용할 때 근육을 키워서 칼로리를 소모하는 근육을 많이 만들어 놔야 다시 체지방이 생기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다이어트 제품을 열심히 먹고 뱃살이 빠졌다고 해도 근육을 키워두지 않으면 다시 돌아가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됩니다.
박사님, 그러면 근육을 보존하면서 체지방을 줄여서 건강한 몸으로 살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이 간과 근육에서 칼로리가 만들어져서 소모가 됩니다. 근육이 적은데 음식을 많이 먹으면 근육에서 칼로리 소모를 다 하지 못하여 지방이 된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칼로리를 소모하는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근육의 원료인 단백질을 반드시 하루 필요한 양만큼 먹어야 합니다. 몸무게 60kg의 사람은 하루 필요한 단백질이 60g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체중 1kg당 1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식사 때 반찬으로 20g 내지 30g 드시고 나머지는 단백질 제품으로 30g 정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 제품은 불유청 단백도 있고 산양유 단백도 있고 대두 단백도 있는데 이 세 가지가 섞여 있는 단백질 제품을 하루에 30 내지 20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30g의 칼로리가 120칼로리 정도 되니까 아침이나 점심을 이 단백질 제품으로 식사를 대신합니다. 나머지 단백질은 김, 달걀, 동태찌개, 고등어구이, 소고기 등 반찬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이 운동을 하여 우리가 섭취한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합성되도록 해야 합니다.
박사님, 게으른 사람들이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쉬운 운동에 대해서도 박사님만의 방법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비만 해결을 위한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면 운동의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이고 또 하나는 숨이 차게 운동을 하여, 즉 심장을 빨리 뛰게 하여 심장 근육에 지방이 쌓이지 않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비만이 되면 심장 근육에 지방이 쌓일 수 있고 심장 근육에 지방이 쌓이면 돌연사 위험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심장이 빨리 뛰게 하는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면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운동이요, 스쿼트 운동입니다. 스쿼트 운동은 보통 100번씩 하루 2번 하라고 하지만 초보자들은요, 한 번에 40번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한 번에 40번 정도 하면 숨이 찹니다. 그렇게 40번을 하루 서너 번 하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스쿼트는 한 번에 100번을 했을 때 50칼로리 정도 소모하니까 칼로리 소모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지만 가장 쉽게 하체 근육을 보존하는 방법이고 심장 근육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 게으른 사람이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걷기 운동입니다. 걷기 운동도 1시간 걸으면 칼로리 소모는 400칼로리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체 근육 보존에 아주 좋습니다. 1시간을 걸을 때 천천히 걸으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걷느냐? 처음에는 보통으로 걷다가 3, 4분 정도 숨이 찰 정도로 빨리 걷습니다. 숨이 턱에 차면 보통으로 걷다가 숨이 골라지면 다시 숨이 찰 정도로 빨리 걷습니다. 그러면서 숨이 찰 정도로 걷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걸으면 심장이 빨리 뛰면서 심장 근육이 튼튼해집니다.
박사님, 결국 숨이 찬 운동을 해야 근육도 보존되고 심장 근육에 지방이 쌓이지 않게 한다는 말씀이신데 스쿼트와 걷는 운동 외에 좋은 운동이 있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비만인 분들은 대부분 움직이기 싫어서 비만이 되었는데 걷기나 스쿼트 빼고 시간 내어서 다른 운동 하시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에는 꼭 다이어트에 성공하십시오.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한다는 각오를 가지고 운동을 하십시다. 야외 운동으로는 등산이 좋겠지요? 공기도 좋고요. 그런데 등산할 시간이 없으신 분은 헬스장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아마 몇 번 실패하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 다시 시작하십시다. 헬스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용 권투를 하셔도 좋습니다. 요즘 권투 도장마다 다이어트용 권투가 있다고 합니다. 권투야말로 전신 근육을 다 쓰게 하고 칼로리 소모도 큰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무슨 운동이든지 본인의 형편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시되 심장을 빨리 뛰게 해야 한다는 사실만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유튜브에서 다이어트를 위한 식사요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타약사 박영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